일어날 이 모든 일들을 피할 힘을 얻고 인자 앞에 서기 위하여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말씀 준비. 누가복음 21장 36절 말씀. 두 손 모아 기도해요. 두 손 모아 기도해요. 선사님, 두 손 모아 어떻게 기도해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 궁금하죠? 목소리가 다시 한번 궁금하죠? 그 궁금한 것을 성경 속으로 쑥 들어가서 알아볼 텐데 조용히 따라오세요. 그런데 쨍쨍 해가 떴어요. 어디 가세요? 해가 쨍쨍 뜬 날 낮에 이분이 누구예요? 이분 누구예요? 우리를 사랑하는 예수님이에요. 해가 쨍쨍 낮에 예수님이 어디 가셨을까요? 예수님이 계시면 항상 옆에 누가 있을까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낮에는 하나님의 집 성전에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시고, 예수님 다리가 좀 아파요. 눈도 아파요. 고쳐주세요. 아픈 사람들이 예수님께 찾아오면 예수님께서 다리도 고쳐주시고 눈도 고쳐주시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일을 하셨어요. 말씀 가르치고 낮에는 병도 고치고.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또 뭘 하셨는지 하면 반짝반짝 작은 별. 밤이 됐어요. 밤이 되자 예수님께서 얘들아, 네, 예수님. 저 산에 가자구나. 예수님, 이 밤에 산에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 따라오도록 하여라. 네, 예수님.
예수님께서 밤에 산에 뭐하러 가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밤에 이렇게 감람산에 가서 하나님, 하나님 일을 하시기 전에 이렇게 산에서 간절히 간절히 기도를 하였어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과 함께 이렇게 산에 가서 밤에 열심히 간절하게 기도를 하였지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이 말씀에 아까 낮에는 하나님의 집 성전에서 말씀을 가르쳤다고 하였죠. 여기 말씀에 얘들아 조심하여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깨어서 기도하라 했어요. 자, 뭘 조심하라 하느냐 하면 여러분, 이분이 누구였어요? 누구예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 사랑해요, 안 사랑해요? 목소리 더 크게 사랑해요, 안 사랑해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신다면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빼앗기지 않게, 빼앗기지 않게 조심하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가 하늘나라에 올라가셨다가 3일 만에 내가 다시 살아나셨다가 다시 내가 올게 말씀하셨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다시 오셔서 조심하고 깨어서 기도하는 사람은 칭찬을 해주신대요. 그런데 어떻게 조심해야 되냐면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데 어떤 친구는 응? 아우 재미있어 띠디디디디디디 게임을 오늘도 하고 또 잠자고 또 그 다음날도 또 게임하고 또 오늘 또 유튜브를 보고 또 잠자고 그 다음날 보고 내가 좋아하는 노는 것만 좋아하고 사랑하고 살면 예수님이 오실 때 칭찬받지 못한다. 그러니 조심하여 깨어서 기도하라는 말씀을 오늘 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그래서 친히 직접 제자들에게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시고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렇게 기도하는 것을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예수님은 누구의 아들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능력이 많으신 예수님께서는 기도 안 하셔도 하나님 일을 할 수 있는데요. 예수님은 하나님 일을 하시기 전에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보여주시고 오늘날 우리에게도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친구들아, 지금 교회는 무엇일까 말씀을 듣고 있지요. 자, 지난주에 배운 말씀이에요. 여기 어디 교회?
무슨 교회? 아는 친구들 더 목소리 크게. 무슨 교회? 사랑의 교회. 자, 손 한번 올려보세요. 올리세요. 자, 지금부터 12시가 되었어요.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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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12시. 자, 12시 되면 어디에 와야 돼요? 사랑의 교회 유아부에 예배 드리러 왔어요. 자, 교회에 왔어요. 사랑의 교회에 왔어요. 그런데 지난주에 이 교회는 누구의 교회라 했어요? 어머! 와, 유아부 친구들 성경 박사예요. 하나님의 교회 맞아요. 자, 하나님의 교회는 뭐 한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교회는 찬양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헌금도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는 또 하나님의 집이라고 했죠. 자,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 집에 오면 주일날 아까 12시 왔어요. 자, 사랑의 교회 유아부 왔는데 유아부 친구들이 뭐 하고 있는지 여기 들어가 보자. 지금 친구가 뭐 하는지 안에 들어가려면 조용히 해야 돼. 자, 우리 친구들이 유아부 친구가 잘하고 있으면 박수 쳐줘야 돼. 자, 준비하고 있으세요. 시작. 와, 뭐 하고 있어요? 기도하고 있으니까 잘했으니까 박수. 유아부 친구들이 교회에 오면 기도해요. 자, 또 위에 교회 창문 열어볼게요. 여기는 또 누가 있는지 뭐 하고 있는지 볼게요. 하나, 둘, 셋. 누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누가 있어요? 아니, 유아부에 누가 있어요? 선생님이 교회에 오면 기도하고 있잖아요. 우리 여자 선생님, 남자 선생님, 하나님 오늘 우리 예꼬들이 오면 하나님 말씀 잘 듣고 예배 잘 듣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하죠. 그리고 또 유아부에 누가 기도할까요? 전도사님도 기도하는 거예요. 자, 이 문에 들어가 볼게요. 오, 이 안에 누가 기도하는지 궁금하죠? 문 열어볼게요. 자, 교회에 가면 누가 있을까? 하나, 둘, 셋. 누가 있어요? 어? 누구예요? 아빠. 맞아요. 아, 목사님 같이 보이구나. 자, 아빠도 기도하고 또 누가 기도해요? 엄마도 기도해요. 맞아요. 우리 예꼬들도 기도하고 선생님도 기도하고 전도사님도 기도하고 엄마도 기도하고 아빠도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요 문 한번 열어가 볼게요. 여기는 또 누가 있을까? 여기 한번 보자. 요 안에는 누가 기도하는지 궁금하지? 하나, 둘, 셋 해보 시작.
와, 아이고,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해주시니, 오, 할머니 할아버지 <laughs> 말았어요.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집에 오면 무조건 뭐 한다고? 뭐 한다고? 오늘 기도만 하면 무조건 100점이야. 뭐 한다고요? 또 뭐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데 잘 보세요. 자, 눈 떴어요? 안 떴어요? 눈을 꼭 감고 있죠. 그리고 손을 이렇게 있나요? 어떻게 하고 있나요? 한번 보세요. 손을 두 손 모아고 기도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서서 기도하나요? 아빠만 서서 기도하지만 다 어떻게 기도해요? 이렇게 하고 있죠. 자, 한번 친구들도 봐봐. 자, 눈을 한번 꼭 감고 손을 딱 모아보고 전도사님처럼 이렇게 해보세요. 가르쳐 줄게요. 눈을 딱 감으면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지? 그리고 손을 이렇게 딱 모아보세요. 그러면 옆에 있는 장난감 이런 거 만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손을 딱 모으고 눈 꽉 감고 다리 이렇게 모으면 간절하게 하나님께 집중하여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손 모으고 눈 꼭 감고 무릎 꿇고 이렇게 기도하는 거. 자, 다 하셨으면은 자, 다시 눈 뜨고 손 풀고, 자, 이렇게 다 기도하고 있죠. 교회 오면 뭐 한다고? 기도해. 다시 한번, 교회 오면 뭐 한다고? 기도해요. 자, 오늘 선생님과, 어머나 이거 누가 다 붙여놨지? 자, 다시 해볼게. 전사님과 함께 다시 공부를 해볼게요. 저거 다 떼고. 자, 친구들아, 우리 선생님 한 번만 나와 보실래요? 선생님. 자, 선생님하고 제가 이름 안 불렀죠? 자, 선생님. 네, 여기 올라오시면 제가 이름을 한번 불러볼게요. 양갱이 선생님.
네.
자, 선생님하고 이렇게 이야기하려면 양갱이 선생님, 또 양경이 이름을 불렀어요, 안 불렀어요? 불렀어요. 고마워요. 또 집에 가면 엄마, 아빠 하고 불러요, 안 불러요? 그렇게 부르죠. 물 줘, 돈 줘, 이렇게 안 하죠. 엄마, 물 좀 주세요. 아빠, <laughs> 돈 좀 주세요. 이렇게 하죠. 자, 감사합니다. 그것처럼 기도하기 전에, 이야기하기 전에, 기도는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이야기하기 때문에 먼저 이렇게 하나님 하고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어떻게 한다고요? 선생님과 이거 다 배웠으니까 오늘 얼마나 잘 배웠는지 또 한번 말씀 나눠보고 기억하더래요. 하나님, 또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뭐예요? 글자 아는 친구들 같이 해볼까?
오늘 유아부의 우리 4세 친구들이 이곳에 와서 예배드리게 해주신 거 감사합니다. 아침에 밥 먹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까만 마음을 하얀 마음으로 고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뭔 줄 아세요? 자, 여기 이 글씨 혹시 아세요? 읽어볼까요? 시작. 오, 이 어려운 것을 맞았어요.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나의 마음에 까만 마음이 있어요. 하얀 마음으로 고쳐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이 까만 마음. 어저께 물 팍 쏟았는데 혼날까 봐 엄마에게 제가 안 했어요 하고 거짓말했어요. 거짓말한 이 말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뭐 있을까요? 요거 글씨 아는 친구 읽어볼까요? 시작. 맞았어요. 도와주세요. 자, 하나님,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 지금 코로나가 계속 계속 있어요. 빨리 없어지게 해주셔서 우리 친구들 다 만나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할머니가 아파요. 우리 할머니 안 아프게 고쳐주세요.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데 예수님이 가르쳐 주실 때 이렇게 기도하라고 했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면 예수님께서 들어주신다고 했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들어주신다. 그 들어주신 것을 믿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뭐예요? 끝에 아멘. 다 같이 아멘. 더 크게 아멘. 네, 이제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그냥 기도하는 것보다 눈을 꼭 감고 두 손을 꼭 모아서 무릎 꿇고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꼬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거예요. 혹시 우리 친구들 그런 모습으로 집에서 기도한 사람 손 들어보세요. 우와, 이렇게 많이. 그렇게 안 한 친구들은 월, 화, 수, 목, 금, 토요일까지 나는 그렇게 기도할래요 하는 사람은 전도사님처럼 이렇게 손 두 손 꼭 모아보세요. 오늘은 전도사님 따라하세요. 자, 무릎도 이렇게 꿇어보세요. 무릎 안 아픈 사람은 전도사님처럼 이렇게 하세요. 자, 손 딱 모으고 두 손 모으고 눈 이렇게 뜨는 게 아니야. 눈을 꼭 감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예수님께 기도할 때 집중. 딱 하나님만 생각하고 예수님만 생각하고 집중. 간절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간절하게. 그러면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들어주실 하나님. 자, 전도사님 기도 따라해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것처럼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열심히 열심히 마음을 다하여 간절하게 교회를 위해, 우리 집 엄마 아빠를 위해, 우리나라를 위해, 세계 여러 나라에 말씀 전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하는 예꼬들이 될게요. 잘할 수 있도록 성령님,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